미국과 대만이 관세 인하와 시장 개방, 대규모 투자 확대를 담은 무역협정을 체결했지만 대만 내에서는 세부 내용을 둘러싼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번 합의로 미국은 대만산 제품 관세를 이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추고 대만은 관세 장벽 대부분을 철폐하거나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대만이 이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대미 직접 투자를 추진하기로 한 점이 최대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시장에서는 이 가운데 천억 달러를 TSMC가 추가로 부담해 미국의 반도체 공장을 더 지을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제일 야당인 국민당은 반도체 산업 공동화를 막겠다며 해외 공장 설립을 제한하는 이른바 반도체 국가보안법 추진 방침을 밝혔습니다. 야권은 이와 함께 국내 총생산, GDP의 삼 퍼센트 이상 국방비 지출 조항과 대규모 미국산 에너지 항공기 구매 약속, 미국산 의약품과 자동차에 대한 시장 개방도 과도한 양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대만 정부는 이번 협정이 관세 부담을 낮추고 경제 협력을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지만 핵심 산업 보호와 재정 부담 문제를 둘러싼 정치권 공방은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